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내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힘의 논리로 세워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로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불의와 죄악으로 뒤덮여 있는 세상에 한 줄기 구원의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신 목적대로 세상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빛이 되어주셨습니다. 이 빛으로 세워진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요 교회 공동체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두 날개가 균형을 잘 이루어야 합니다. 예배하는 공동체, 선교하는 공동체, 좋은 교회, 좋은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힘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란 말씀처럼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겸손히 순종하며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복음의 빛으로 복의 통로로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